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이제는 올해 달력이 마지막 페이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까 하지 않았나요? <laughs>
사실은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달려가고 있고, 이맘때 또 신년 운세 많이 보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요 신년이 궁금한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왔습니다.
네. 네. 근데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선생님이요?
네.
지금 파마를 <laughs> 지금 촬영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구독자 여러분도 사실 알아보셨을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하죠.
네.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네요.
잘 어울린다면 댓글에 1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한 분의 사주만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주를 토대로 나오시는 신점 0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미쳤나봐, 얘. 뭐라 그러지? 고삐 풀린 망아지? 사실은 이분은 너무 어린 시절을 7렐레 8렐레로 살았어.
네.
그래서 대책이 없었어.
네.
근데 이 친구가 40줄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조금 기운이 상승하기 시작해서 그동안에 뿌려놓은 씨앗들을 거두어들이기 시작했다. 그래. 그래서 이분이 무엇을 하시던 간에 고 40대가 가까이 올수록 점점점 좋아졌다고 아마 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친구가 사람도 좋아하고 또 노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사실은 많이 했다. 근데 이분이 누군가가 뒤에서 지지해주는, 밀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요? 뒷배가 있다.
뒷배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나는 그냥 얘는 그냥 그 7살짜리 꼬마애 같아. 꼬마애 점 보는 것 같아 그냥.
그래요? 나이가 좀 있는데?
그러니까 나이는 있는데 그만큼 철딱서니가 없다 라고 봐야 돼. 그리고 이분이 작년에 결혼했어요?
비밀입니다.
혼인수가 들어와 있었거든.
아,
혼인수가 들어왔는데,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요?
네.
좀 이별수가 있다는 건가요?
네. 둘의 이별수가 있고, 또 여자분의 사주가 강하게 들어와요.
어,
여자분의 기운이. 근데 뭐 어떻게 사주도 없는데 아니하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두 분이 부부의 연을 맺었으면 한 분을 보면 같이 연결돼서 볼 수가 있어요. 사주가 없어도 뭐 원래 사주가 없어도 볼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근데 여자분의 기운이 굉장히 세게 들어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두 분의 인연이 잘못됐다. 만나지 말아야 될 악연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파가 있어.
어떻게 여파가 있다고요?
부부니까. 원래 부부 중에 한쪽의 기운이 올라가면 한쪽이 내려가면 그게 중간으로 맞춰지거든.
아, 네.
근데 한쪽은 내려가는데 한쪽이 세게 막 치고 들어와. 근데 그것도 안 좋은 운이야. 그러면 추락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두 분의 연줄이 좋은 연줄은 아니다. 그냥 이분 자체가 그냥 혹 해가지고 철부지니까 혹 해가지고 한 거지만 사실은 그 대가를 치르는 중이다. 너무 근데 책임감도 없이 뭐 너무 정신없이 살았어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좀 많이 놀면서.
개념이 없이 너무 개념 없이 놀았어.
아, 지금 아무래도 운세로 봤을 때 이 사람 26년 신수를 보러 온다.
어렵겠어. 너무 늪 구렁텅이에 계속 빠진 거야. 근데 늪은 계속 빠지잖아.
네.
허우적대면 더 빠지잖아. 그래서 이분은 내년에는 뭔가 움직임 자체는 보이지 않아요. 그냥 정지인 상태, 숨만 쉬는 상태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약간 짠하기는 해. 그러니까 근데 또 이거는 있다. 이분이 뭔가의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막 이렇게 했던 건 아닌 것 같거든. 그냥 흐르다 보니 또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 막 이렇게 해서 얽히고 설킨 인연들로 인해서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그림이 바뀌잖아. 그런 식으로 이분도 내가 살아오면서 크게 뭔가 너 싫어, 너 좋아 이런 거보다는 다 두루두루 막 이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여파가 훅 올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 지금 기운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치. 그게 이제 대두가 된 거지. 그래서 이분도 의기소침해. 애잖아. 너 이거 잘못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애들은 막 이러잖아.
그쵸.
그런 거예요.
아, 지금 좀 어떻게 보면 위축돼 있다는 거네요.
그쵸. 근데 나는 그냥 어떻게 보면 나는 그냥 이렇게 사람들 만나고 이런 거고 그런 건데 나 왜 내가 그렇게 뭘 잘못했다고 이런 거야 지금. 그래서 되게 우울해. 우울하고 침울하고 좀 그렇네. 안타까워요 조금.
앞으로의 그러면 기운으로 봤을 때 26년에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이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이분은 사람을 좀 가리기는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칠렐레 팔렐레야. 철딱서니 없이. 사람은 어느 정도 가려야 되는데, 이런 거지. 이 사람을 만나면 여기서도 뭔가가 좋은 게 있고, 저 사람을 만나면 또 저기서도 또 좋은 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물불을 너무 안 가렸다. 그러니 지금은 그 물불이 어떻게 돼? 홍수가 되고 큰 불이 돼가지고 자기한테 데미지가 올 수밖에 없는 시기다. 거기다가 나와의 인연줄이 안 맞는 사람을 새 식구를 들였으니 거기에 이제 불이 확 더 붙고 물이 더 확 생긴 거지.
어떻게 보면 기운이 좋지 않거나 너무 좋을 때는 또 사람도 가려서 만나야 된다는 건가요?
늘 가려야죠, 사실은. 응. 왜냐면 인간관계라는 게 오늘 만나서 내일 발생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 친한 사람이 더 사기친다고 그러잖아. 친한 사람한테 사기당하지 안 친한 사람한테 사기를 당하거나 뒤통수를 당할 일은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거야. 나와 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하고 더 관계에 명확성을 가져야 되는 게 사실은 맞는 건데 이 친구가 너무 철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에 계산을 안 하고 살아온 거지. 어떻게 보면 불쌍하다. 안타깝다.
마지막으로요.
네.
이런 분이 점을 보러 온다고 하면 신령님 전에서 뭐라고 신령님 공상만 당할까요?
이제는 인간관계를 정리를 하고, 근데 그것도 또 못해. 마음이 좀 그런 면에서 약해. 그래서 딱 부러지게, 야, 그거 하면 안 돼. 너 이제 나한테 연락하지 마. 이런 말을 잘 못하는 것도 또 문제. 하지만 이제는 하셔야 돼요.
사람 관계, 인간관계 정리를 좀 하시고 또 그걸로 인해서 생길 수밖에 없는 구설, 사람이 많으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구설을 이제 앞으로 줄여가려면 좀 정리정돈이 필요하다. 그리고 정확한 목적성과 이런 거를 판단을 하셔서 이제는 나이가 있는 만큼 성인처럼 성인이 할 수 있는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분의 영상을 보신다면 신령님 공수 잘 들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쌤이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